내면을 단단하게 만드는 태도 세 가지. 쉽게 무너지고 쉽게 흔들리는 마음에는 견고한 태도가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. 내면은 타고나는 게 아니라 다듬어지는 것입니다. 지금부터 내면을 단단하게 만드는 태도 세 가지를 알려드립니다. 첫째, 살아있는 자는 상처를 피하지 않는다. 상처를 받지 않기 위해 피하고 눌러버리면 마음은 약해지고 세상이 두려워집니다. 단단한 사람은 상처를 피하지 않고 그 안에서 감정을 통과시킬 줄 압니다. 억지로 참는 게 아니라 느끼고 흘려보내는 것. 그게 멘탈을 강하게 만드는 첫걸음입니다. 둘째, 무너지는 걸 두려워하지 마라. 무너진 자리에서만 새 힘이 자란다. 무너지지 않으려 안간힘을 쓸수록 우리는 삶을 두려움 속에서 살게 됩니다. 하지만 단단한 내면은 넘어질 줄 알고 다시 일어날 줄 아는 사람에게만 주어집니다. 낮은 순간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그 자리에서 자란 당신을 믿어보세요. 셋째, 가장 깊은 고독 속에서 비로소 인간은 자신과 만난다. 자극도 위로도 없는 시간, 그 무채색의 고요 속에서 우리는 스스로와 마주합니다. 불안해하지 마세요. 그 시간이야말로 당신을 바깥이 아닌 안쪽에서부터 단단하게 만듭니다. 고요하게 혼자 있는 법을 아는 사람은 어떤 바람에도 휘청이지 않습니다. 단단함은 강한 말과 센 표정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. 그저 묵묵히 버티고 부드럽게 흘려보내고 천천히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마음, 그게 진짜 강함입니다. 이 글이 당신 마음의 중심을 조금이라도 세워주었다면 좋아요 하나로 그 다짐을 표현해보세요. 흔들려도 괜찮습니다. 단단함은 오늘의 당신처럼 다시 돌아오는 마음에서 만들어집니다.